키댑티브는 실리콘밸리에 headquarter를 두고 있는 edu technology 회사이고요. 키댑티브가 지향하는 사업은 adaptive learning이라고 일반적으로 학교에서만 하는 교육보다 훨씬 더 폭넓은 교육을 지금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키댑티브가 educational에 관해서 빅데이터 서비스를 지금 현재 여러 나라에서 걸쳐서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고, 한국에서는 저희의 가장 핵심 프로그램인 호두 잉글리시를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호두 잉글리시는 처음 스타트는 청담 러닝에서 컨텐츠를 개발하고 NC소프트에서 게임을 하면서 말을 하는 영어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취지하에 약 한 3, 4년 전에 개발을 했고요. 처음 나왔을 적에는 청담 클루빌들 같은 학원을 대상으로 저희가 서비스를 많이 했고, 한 1년여 전부터는 지금 일반 고객들 B2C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호두 잉글리시는 일본 쪽에 있는 학원 관계자들이랑 이제 이미 수출 계약을 해서 일본은 저희가 내년 초부터 진출을 하기로 계획이 돼 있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user test를 거쳐서 중국 버전이 지금 완성 중에 있기 때문에 중국 쪽의 B2C 포탈이나 B2B 담당자들이랑 지금 한창 교섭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